Mural 하면 얘가 벽이라는 거니까 벽화가 되는 거죠. 자, 11번. 자, 11번. 그 기사, 어떤 기사? 그가 쓴 기사는 심각한 것에서부터 가벼운 것, 그리고 객관적인 것에서부터 blank한 것, 그리고 해가 없는 것에서부터 blank한 것, 전 범위에 이르렀습니다. 자, run the gamut 하면은 gamut이 범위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run the gamut 하면은 전 범위에 이르답니다. 따로 써놔. 여기 whole을 써도 되고요. 전 범위에 이르다. 모든 것을 경험하다, 포함하다. 경험하다, 포함하다. 됐지? 무엇의 전 범위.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서의 전 범위에 이르는 거니까 당연히 from A to B가 나온 거예요. A에서 B의 전 범위에 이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어떻게 외우냐면 그놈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개멋 부리고 있어. 됐지? 개멋 부리고 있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개멋 부리고 있어. 이렇게 외우면 쉽겠지? 뭐 얘는 뭐 이제 계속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나와서 from A to B 대조겠죠? From A to B 대조겠죠? From A to B 대조겠죠? 이렇게 되는 거고요. 뭐 해로운이란 단어는 우리가 전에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보자. 답은 몇 번? 델타죠. Argumentative, 논쟁을 불러 일으키는 거죠. 그지? 그리고 hostile은 적대적인이고, 그지? 아니지. Hostile 하면 hostile 적대적인이죠. 그래서 답은 델타가 되네요.
얘가 해가 없는 거의 반대말, 객관적인의 객관적인의 반대말을 써야겠고. 그러면 첫 번째 blank 봐봐. 객관적인의 반대말이 왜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겁니까? 객관적인의 반대말은 주관적인 거잖아. 그죠? 주관적인 것은 개인의 생각이죠. 그러니까 논쟁적일 수 있는 거야. 이해가죠? 그래서 답이 델타가 됩니다. 맞다. 세 문제만 더 하자. 더 해도 되지? 14번까지 하고. 왜냐면 잠 깨가고 있어. 그지? 자, 12번. 모든 것들의 시초의 수수께끼는 우리에 의해서 해결될 수 없어요. 해결될 수 없다고 얘기하는 거네. 모든 것들의 시초의 수수께끼는. 됐지? 그러니까 뭐 이런 거지. 이 우주는 어디에서 시작되었을까? 생명은 어디에서 시작되었을까? 인간은 그 시작을 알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말하면 부연 설명. 나는 blank로 남는데 만족해야 됩니다. 당연히 모른다는 거 아니야, 그지? 그대로 P 들어가면 되겠지. 답은? 상윤아? 그렇지. 앞에 A가 붙으면 not이나 without이거든요. 근데 근어는 no라는 어근이야. 알지 못한다니까 불가지론의라는 의미를 가지는 거지. 불가지론이라는 게 뭐냐면 무신론하고는 틀립니다. 얘가 뭐야? 얘가 없다고 TH가 God잖아요. 신이 없다고 얘기하는 게 무신론이잖아. 무신론하고 불가지론은 틀립니다. 됐지? 불가지론은 신의 존재 유무 자체를, 신이 있는지 없는지 그 유무 자체를 인간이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치? 인간은 신이 있다, 신이 없다 그 자체를 모른다고 얘기하는 게 불가지론입니다. 그리고 B번은 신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무신론은. 됐지? 다음에 이 단어도 좀 기억을 해야겠지. 얘의 명사형이 Anemia입니다. Anemia. Anemi. 피가 모자라. 그러면 욕 나오겠지? Anemia라고. Anemia 하면은 저기 빈혈이죠? 빈혈. 자, 13번. 자, 전문가에 따르면 세포 속의 유전 물질은 뭘 통해서 가로 열고 닫고 손상이나 혹은 단순한 효율성의 blank를 통해서 or이 있으니까 그대로 paraphrasing 가면 되겠네. 그치? 자, gradually 점차적으로 direct 하면은 지시하다죠. 그러니까 이러한 세포들로 하여금 그들 스스로를 고치라 혹은 다시 만들라 라고 명령하는 것을 멈춰버립니다. 그러니까 세포가 정상적으로 기능을 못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모든 세포가 정보를 담고 있는데 여러분들 눈이 계속 커집니까? 눈깔이 커지지 않죠? 왜? Stop cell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Stop cell. 우리 세포 안에는 stop cell이 있고 growth cell이 있죠. 성장세포가 있고 stop cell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손톱은 계속 길죠. 그지? 왜 손톱은 계속 길어? 우리는 왜 자꾸 손톱 발톱을 잘라야 돼? 머리를 자르고. Stop cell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만약 우리 장기가 stop cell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 간땡이가 점점 커지겠죠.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복제를 할 때 소를 복제를 했는데 복제가 된 소가 정상 수명을 못 살지. 왜 못 살아? 과학적으로 연구해 봤더니 stop cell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stop sign을 딱 떨어져야지 성장이 멈추는데 그게 없으니까 실제로 복제된 소가 간이 계속 커지는 거야. 복부가 그래서 막 터지고 그래서 죽는 경우가 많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자연의 법칙을 깨는 건 위험한 거죠. 자, 답은 B죠. 기능 퇴화죠.
됐지? 자, 14번. 별표하세요. 별표. 스미스 씨는 폐암과의 10년간의 투쟁 끝에 죽었습니다. 아, 담배 피지 말아야지, 그지? 그러니까 against 앞이 부정적인 의미, 뭐 경쟁, 싸움 이런 것들이 나오면 무엇 무엇에 대항해서, 무엇 무엇에 반해서 이런 뜻이지만 against 앞이 이런 어떤 이제 부정적인 의미가 없으면 그냥 무엇 무엇에 대해서예요. 자, 얘는 이제 저항해서 싸우는 거죠. 스미스 폐암과의 10년간의 투쟁 끝에 죽었습니다. 그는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상우야 답 뭐였니?
C.
C. 예림이는? 예림이는? 어? B. 자. 이 대조를 밝힐 IC가 필요하죠. 그치? Serve 다음에 사람을 목적으로 취하면 뭐뭐보다 오래 살답니다. outlive예요. 비교는 뭐야? 대조고, 대조는 changing signal이지. 됐죠? 그래서 굉장히 조금 이게 뭐 많이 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체 비교를 가진 것도 IC잖아. Outdo. 자체 비교죠. 뭐뭐보다 더 잘하는 거잖아. Outlive. 뭐뭐보다 오래 사는 거죠. Outshine. 그치? 뭐뭐보다 빛나다니까 다른 사람을 무색하게 하다. 그치? 자체 비교도 IC입니다. 비교도 IC라는 얘기야. Outlive하고 바꿔 쓸 수 있는 단어가 survive잖아. 그러면 be 이렇게 썼습니다.
A는 B를 유족으로 남기다라는 뜻이에요. 유족으로 남기다. A, 이해가지? A는 유족으로는 부인과 아들이 있다라는 얘기겠죠. 그는 유족으로는 부인과 두 아들이 있다. 그래서 답은 델타가 됩니다. 계속 가?